네, 연상호 감독의 얼굴이 개봉한 지 꽤 시간이 지났고 저도 다른 방송들에서 얼굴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그래도 이번에 저희 채널에서 제가 생각하는 얼굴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릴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리뷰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일단 연상호 감독의 얼굴을 보면서 느낀 감정은 연상호 감독의 작품을 좋아하는 작품과 그렇지 않은 작품이 굉장히 극명하게 나눠집니다. 저는 애니메이션을 찍던 시절에 연상호 감독의 작품들을 좋아하고 실사로 들어왔을 때의 연상호 감독의 작품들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제 반도라든지 정의라든지 염력 이런 작품들은 연상호 감독이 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생각을 해요. 하고 싶은 것이겠죠. SF라든지 초능력자 이야기라든지 혹은 좀비물, 오컬트 이런 장르를 폭넓게 펼치고 싶어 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특히 이제 지옥 같은 작품은 꽤 화제가 되기도 했던 작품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대부분의 작품들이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다. 물론 연상호 감독이 영화를 잘 만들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작품을 만드실 수 있었던 거지만 한편으로는 굉장히 아쉬운 완성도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번에 얼굴을 보면서 느낀 거는 역시 연상호 감독은 이런 걸 해야 된다. 리얼리즘을 해야 되겠다. 사실적인 현대사회를 그리고 그 안에서의 어떤 사회 비판, 인간의 어떤 감정에 대한 이야기, 혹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추악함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것들을 그리고 폭로하고 그걸 전시해 놓을 때 연상호 감독이 가진 능력이 가장 크게 빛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얼굴을 저는 좋게 봤고요. 너무 재밌게 봤고, 물론 이제 중반 이후부터의 흐름, 미스터리로서의 흐름은 좀 아쉽다. 결말에 가면서는 정말 많이 아쉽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전반부의 어떤 소름 끼치는 진행, 그 긴박감 넘치는 연출은 역시 연상호 감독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마 최근에 본 연상호 감독의 작품들 중에서 단연 최고로 좋았던 그런 작품으로 기억에 남게 될 것 같습니다. 제작비가 굉장히 화제가 됐었는데 이 제작비는 저는 그냥 연상호 감독이니까 할 수 있는 제작비 라고 생각해요. 일반적인 저예산 독립영화들보다도 적은 금액으로 제작을 하셨는데 그게 가능한 거는 연상호 감독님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인적 네트워크와 인프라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란 생각을 해요. 혹시라도 연상호 감독은 저렇게 적은 금액으로도 영화를 이렇게 멋지게 찍을 수 있는데 왜 한국의 독립영화들은 비슷한 금액으로 저예산이라고 이마에 써붙이는 그런 영화를 만드느냐, 이런 얘기가 나올까봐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걱정이 되는데, 연상호 감독님이 참여하는 이상 일반적인 저예산 영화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연상호 감독이라는 이름이 가지고 있는, 그리고 연상호 감독이 가지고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이 2억이라는 제작비하고는 좀 거리가 좀 있어요. 제작비를 훨씬 뛰어넘는 성과를 낼 수 있는 분이고 그것은 연상호 감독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말씀 잠깐 드리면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치명적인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추석 연휴에 얼굴 보실 분들은 좀 주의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영화 얼굴을 보면서 제가 들었던 생각은 연상호 감독이 이번에는 아름다움과 추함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사회적 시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연상호 감독이 생각하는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건 아름다움 자체 혹은 아름다움으로 인해서 표현되는 어떤 내적인 것들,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말하자면 사회적인 아름다움 혹은 어떤 해석과 평가로서의 아름다움, 이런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이 외모로 생각을 했을 때 지금은 한 두 가지 정도의 서로 다른 생각이 있는 것 같죠. 하나는 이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거는 사회에서 만들어낸 것이야. 우리의 인식과 그리고 매스미디어의 영향과 이런 것들이 이런 얼굴이 아름다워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아름다움이 존재한다. 시대가 지나고 상황이 변할수록 아름다움에 대한 기준은 달라질 수 있다라는 상대적인 아름다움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 거고요. 또 한편으로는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건 절대적이다. 잘생기고 예쁜 것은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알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죠. 아주 어린 아이들도 예쁜 얼굴에 끌린다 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예쁘고 잘생긴 얼굴을 선호하게끔 유전자에 각인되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시각도 존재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둘 다 긍정하는 타입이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생물학적인 끌림 이런 것들이 저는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사회적으로 더 큰 가치를 부여하게 되는, 그러니까 매스미디어라든지 사회적인 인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성이든 동성이든 간에 호감을 느끼게 만드는 그런 외모에 더 많은 가치, 더 많은 효용을 부여하고 있다. 그래서 예쁘고 아름다움에 대한 선호가 집착으로 이어지고 그들에 대한 어떤 추앙으로도 이어지는 이런 상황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믿고 있습니다. 그게 과열되면 예전에 강도 얼짱 사건이라든지 잘생기고 예쁜 사람이 사회적 문제를 일으켰을 때의 어떤 대중의 반응이 갈라지는 것들, 이런 현상들이 벌어진다는 생각을 해요. 우스갯소리처럼 하는 얘기들이지만 그게 사람의 외모에 대해서 지금 제가 생각하는 것들입니다. 일단 영화의 시작이 저는 되게 좋았어요. 시각장애인임에도 불구하고 도장을 만드는 공방을 운영하면서 정말 압도적인 위치에 오른 영규라는 인물, 이 인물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찍는 걸로 시작을 하죠. 여기에서 두 가지 정도 보여줍니다. 하나는 손등에 있는 상처에 대해서 물어보는 장면이고, 두 번째는 아들인 동환이에게 아버지를 닮으셨네요 라고 말하는 장면이죠. 이게 모두 PD인 수진이 던지는 질문에서 비롯되는 기묘한 상황입니다. 일단 첫 번째, 손등의 상처는 무엇이냐라는 질문은 수진으로서는 당연히 해야 되는 질문이었어요. 시각장애인인 영규에게 눈에 보이는 다른 상처들은 없었는데 유독 손등에 긴 상처가 나 있다라고 하는 거는 그동안 영규가 살아왔던 이 삶의 궤적에서 굉장히 큰 아픔들 중에 하나가 상흔으로 남은 것이 아닐까? 그만큼 고생했던 삶의 기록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질문을 던지는 게 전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영규는 그걸 숨겼고, 두 번째로는 동완과 영규가 닮았다라고 말하는 부분인데, 이게 처음에는 외모에 대한 얘기죠. 외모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영규가 닮았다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머뭇거리게 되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 닮았다라는 게 뒤에 가서는 의미가 바뀌게 되고요. 그런 부분에서 초반 시작이 전 되게 좋았습니다. 어디까지가 정말 좋았냐면 장례식 장면까지가 정말 좋았어요. 어머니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하필이면 다큐멘터리를 찍던 날 어머니의 시신이 발견되었다라는 소식을 듣게 돼요. 가보니까 이제 백골밖에 남지 않은 어머니의 시신을 보게 되고, 이게 정말 어머니가 맞는 걸까? 우리 어머니는 왜 죽은 걸까? 왜 이렇게 발견되었을까? 경찰들은 이게 타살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라는 궁금증을 찾아가는 미스터리의 외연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의 미스터리가 되게 잘 먹혀 들어가고요. 장례식장에서 이렇게 얼굴이 없는 영정사진을 딱 세워놓는 장면에서 아, 이 작품이 뭔가를 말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걸 분명히 알 수 있죠. 그리고 동완이가 이 장례식을 진행을 할 때 찾아오는 PD들과 방송국 놈들이죠. 그리고 이모들이 등장하는 부분부터 저는 이 작품이 궤도에 올랐다고 생각을 했어요. 일단은 무례하죠. 여러분, 무례한 사람들 살면서 많이 만나지 않으십니까? 저도 최근에 무례한 사람을 자주 만나는데 참 견디기 힘든 무례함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있죠. 근데 이 영화는 그보다 한술 더 뜹니다. 연상호 감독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연상호 감독이 그리는 사회 자체는 굉장히 현실적이고 리얼한데 그 안에서 보여주는 인간의 뒤틀림은 과장되어 있어요. 과장된 뒤틀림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전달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 작품에서의 PD는 선을 넘고 있죠. 다큐멘터리에 장례식 장면을 넣겠다라는 걸 마치 선언하듯이 얘기하잖아요. 사실은 동완에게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된단 말이죠. 어머니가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시신이 발견됐는데 와서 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찍어도 될까요? 라는 사회적 멘트를 해야 되는데 그런 사회적 멘트를 하지 않고 마치 장례식 장면은 당연히 찍어야 되는 거예요 라고 하는 아주 굉장한 압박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볼 때 수지는 다큐멘터리 PD로서 구를 만큼 구른 인물이다 <laughs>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런 어떤 수법을 사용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굉장히 무례하죠. 그러나 이모들만큼 무례하진 않습니다. 저는 이모들이 등장해서 자리에 앉아서 내뱉는 그 말들이, 그리고 스스로는 그게 무례하거나 잘못된 발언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말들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다른 사람에게 못생겼다라는 말을 함부로 한다든지, 혹은 뭐 장례식장에서 대놓고 돈 얘기부터 먼저 시작을 한다든지, 병신 같은 표현을 너무나도 쉽게 사용을 한다든지. 제가 원래 평소에도 비속어 욕을 안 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병신이라는 말을 쓰는 게 요즘 시대에는 거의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세대가 다른, 이렇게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병신이란 말을 사용하죠. 그러니까 장애인을 비하하는 욕설 중에서 저는 가장 비참한 욕설이, 그리고 가장 잔인한 욕설이 저는 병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런 말을 쉬지 않고 정말 delay 없이 no delay로 나오는 병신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말들을 하는 걸 보더라도 연상호 감독이 말하고자 하는 바, 어떤 무례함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것들을 저는 많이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초반부에 이모들이 찾아오고 사진을 남기지 않았다, 못생겼다 라는 말을 하는 부분에서 이 작품이 보여주고자 하는 것들이 거기에 응축되어 있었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뒤에 얘기는 굳이 줄거리에 대해서는 짚지 않을게요. 왜냐하면 저는 이 작품의 줄거리 흐름은 굳이 짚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평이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작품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아쉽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게 이런 줄거리 전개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굳이 언급하지 않고 결국은 그 아름다움이란 게 무엇이냐라는 데 초점을 맞춰서 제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어머니죠. 어머니 영희와 피복공장, 백주상, 그리고 영규. 여기서의 아름다움이란 게 무엇인가, 못생겼다는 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돼요. 못생겼다라는 표현은 굉장히 모멸적인 표현입니다. 여러분 혹시 진심으로 못생겼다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많은 분들이 직접적으로 들어본 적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중고등학교 때 말고요. 중고등학교 때는 친구들끼리 <laughs> 누구에게나 다 못생겼다고 하기 때문에 성인이 되고 사회 활동을 하면서 특히 이 대학생 이후에 누군가에게 굉장히 모멸적인 말, 너 참 못생겼다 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이 감정이 굉장히 인간을 움츠러들게 만들고 약하게 만들고 파멸시킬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방송하시는 분들 혹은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의 이야기를 좀 종합한 결과인데, 인터넷에 어쩔 수 없이 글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저에 대해서도 많은 글이 올라올 것이고 다른 분들도 인터넷에 조롱하는 글이라든지 공격하는 글, 이런 것들이 올라오는 걸 경험한 분들이 제 주변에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의 공통적인 얘기가 뭐냐면 악플이나 안 좋은 댓글을 보거나 혹은 안 좋은 글을 봤을 때도 굉장히 큰 상처를 입어요. 대부분의 분들이 죽고 싶다라고 얘기를 해요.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외모에 대한 공격을 하잖아요. 되게 못생겼다라든지 혹은 뭐 제 입에 담기 어려울 정도의 외모에 관련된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씁니다. 저도 당했을 때 느낀 거지만 정말 타격이 커요. 다른 것들은 그래, 나 이런 거 많이 겪어봤으니까 별로 타격 없어, 상처 입지 않아, 괜찮아, 안 보고 넘어가면 돼 라고 생각하지만 외모에 대한 조롱이 커뮤니티에 박제가 되고 비웃는 댓글이 달리고 이런 식의 조리돌림을 한번 당해보면 그게 얼마나 사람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하는지를 안 겪어보시면 잘 모를 것 같아요. 정말로 충격이 큽니다. 상처를 되게 많이 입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거 한번 당하고 나면 많이 사람이 움츠러들고 정말 내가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 그래서 정신과를 찾아가거나 하는 분들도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외모에 대한 그런 비하나 공격이라는 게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은 지대합니다. 자신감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려요. 스스로를 무너지게 만들어요. 나의 자존감을 건드리고 나의 영혼을 건드려요. 아무리 자신감이 넘치고 이런 사람도 그런 것들을 많이 당하게 되면은 누구나 다 위축되더라고요. 그래서 인간은 참으로 약한 존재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는데, 그만큼 이제 외모에 대한 공격 이런 것들은 너무나도 잔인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 얼굴이 그걸 잘 표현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영희가 외모로 공격을 받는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연상호 감독이 이번 얼굴에서 말하고자 하는 외모의 아름다움, 미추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능적인 면에서 비롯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기능적인 면이라고 하는 거는 이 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사람인가 아닌가, 그리고 이 사회에서 정해놓은 기준에 부합하는가 부합하지 않는가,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영희가 말투가 어눌하고 빠릿빠릿하지 못하고 어리숙한 사람이 아니라 굉장히 일을 빠릿빠릿하고 사람들한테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 한마디 하면은 착착 알아듣고 동작도 빠르고 야무진 사람이었으면 아마 못생겼다는 말 못했을 거예요. 영희에게 못생겼다는 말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영희가 어리숙하기 때문이에요. 즉 이 사회가 만들어낸 기준에 부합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저 사람은 기능적으로 부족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기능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피해를 주는 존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껏 욕해도 되는 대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못생겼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못생겼냐 예쁘냐와는 무관하게 말이죠. 바꿔서 생각해보면 백주상을 비롯해서 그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혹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못생긴 사람 많아요. 제가 말하는 건 영희보다 못생긴 사람이에요. 미의 기준을 객관적으로 말할 수 없지만 어쨌든 좀 더 못생겨 보이는 사람들이 세상에 존재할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못생겼다고 말할 수 있나요? 실제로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사회적인 위치, 그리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기능, 이런 걸 생각했을 때 못생겼단 말 하기 쉽지 않죠. 근데 못생겼단 말을 쉽게 당할 수 있는 사람들은 영희처럼 약한 사람이거나 어리숙한 사람이거나 혹은 능력이 부족한 사람이거나 혹은 장애인이거나 자기 구실 제대로 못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예전의 사람들은 정말 가차없는 비판과 가차없는 욕설을 퍼부었던 거예요. 그래서 못생겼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예전에는 그런 사람들 많았어요. 직업을 구하지 못하고 있는 이런 백수나 이런 사람들을 보면 옛 시절에 사는 사람들은 아이고 저 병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은 모든 면에서 좋은 평가를 못 받아요. 쓸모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는 외모에 대한 이런 욕설이나 비하도 쉽게 쉽게 들어갑니다. 우리는 그런 시대를 살았던 것 같아요. 일종의 기준이 있고 이 기준에 부합하지 못하는 사람들, 이 기준에 도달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가차없이 낙오자라고 생각하고 이 낙오자에 대한 공격과 이 낙오자에 대한 비난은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그러한 사회적 풍토가 있었죠. 약자 멸시의 시대, 그 시대를 우리는 살았습니다. 그 약자 멸시의 시대에서 또 하나의 피해자가 바로 영규예요. 영규가 자라왔던 상황과 시대를 생각해보면 전 영규가 삐뚤어지는 건 되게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작품에서 영규가 당연히 악인이고 살인자고 그렇게 볼 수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굉장히 불쌍한 사람이기도 하거든요. 어쨌든 시각장애인으로 그 야만의 시대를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상상을 하기가 어려워요. 지금도 장애인들이 시위하거나 장애인들 이동권 보장하라는 시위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쏟아지는 혐오의 이야기들, 말들 이런 것들을 보면 지금도 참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옛날에는 지금보다 훨씬 심했을 거라고요. 당연히 훨씬 심했겠죠. 그 상황에서 영규가 끊임없이 병신 소리를 들어가면서, 여러분 저는 병신이란 말을 절대 평소에 쓰지 않습니다. 이 작품을 설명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는 걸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병신이라는 비하 발언을 들으면서 살아야 했던 영규의 삶이 있어요. 영규에게 자신은 아름답지 않은 존재예요. 그래서 동환이가 자기를 닮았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머뭇거렸어요. 왜냐면 자기는 못생겼을 거거든요. 못생겼다, 아름답지 못하다라는 게 뭐냐면 기능적이지 않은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영규가 도장을 만들었을 때 그 도장이 굉장히 아름다워지는 이유가 바로 영규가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에 대한 집착 때문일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영규가 가지고 있는 이 아름다움의 집착 때문에 그의 도장은 아름다운 것이죠. 그 아름다운 도장의 모습이 영규가 기능적인 존재임을 증명해요. 그러니까 영규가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증명한다고요. 이 사회에서 나는 가치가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고 나만의 기능이 있다 라고 하는 건 이 사회를 살아갈 수 있는 영규의 유일한 수단이면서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는 단 하나의 수단입니다. 그래서 도장에 굉장히 집착했고 그 도장은 아름다워야만 하고 그 아름다운 도장을 만들 수 있는 자신이기 때문에 병신이라는 말로부터 벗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영규는 아름다움에 집착합니다. 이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거는 외적 아름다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사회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자격 요건이라는 거예요. 아름다움이라는 게. 그래서 영희가 아름답다는 말을 들었을 때 영규는 좋았습니다. 그녀를 사랑했죠. 아름답다고 하니까. 이 아름답다라고 하는 게 뭐냐? 어쨌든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존재라는 뜻이에요, 영규에게는. 그래서 영희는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사람이고 나도 비록 약점이 있지만 그래도 나는 아름다운 도장을 만드니까 그녀는 굉장히 어리숙하지만 그래도 아름다운 존재구나. 나는 아름다운 도장을 만드는 아름다운 존재고 우리는 사랑할 수 있어. 결혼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실은 못생겼다는 말을 들었을 때 영규는 그걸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사기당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얼굴을 봤느냐 보지 못했느냐는 영규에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영희가 아름답지 않은 게 문제예요. 물론 영희는 단 한 번도 영규에게 내가 예쁘다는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아름답다는 말을 한 적도 없고 영규 혼자 뒤틀린 그런 사고방식으로 영희를 생각했고 아름답지 않은 영희는 죽어야 되는 존재인 거죠. 하지만 본질은 그렇지 않잖아요. 영규는 뒤틀린 살인자라고요. 그래서 영희가 말을 하려고 할 때 그 입을 틀어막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왜냐면 영희의 말을 듣게 되면 진정한 아름다움에 대해서 깨닫게 되거든요. 진짜 아름다움이란 건 그런 게 아니잖아요. 우린 알잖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에 대한 생각이 있잖아요. 영희가 가지고 있는 마음이 아름다운 것이죠. 영희가 가지고 있는 삶을 향한 태도가 아름다운 것이죠.
우리는 그 진정한 아름다움을 집어치우고 사회가 만들어낸 거짓된 아름다움, 그리고 집착으로서의 아름다움, 혹은 추악한 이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로 진짜 아름다움을 찍어 누르죠. 그런 사회를 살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작품을 보면서 아름다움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모든 분들이 저랑 비슷하게 느끼셨겠죠? 마지막에 영희의 얼굴, 정영희의 얼굴을 처음으로 보게 됐을 때 당연히 신현빈 씨는 예쁘기 때문에 좀 못생기게 만들려고 했겠지만 어쨌든 어 소리가 나오죠. 진짜 못생긴 얼굴이 나올 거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전혀 못생기지 않은 사람이 나왔을 때 연상호 감독이 전달하려고 하는 메시지가 뭔지를 알게 되죠. 사실 나도 똑같았구나. 얼마나 못생겼으면 그래? 라고 하면서 사실은 내 안에 못생긴 사람을 보고 비웃고 싶어하는, 못생긴 사람을 보고 나는 안전하다고 믿고 싶어하는 그런 아주 더럽고 추악한 마음이 내 안에도 있었다라는 거를 연상호 감독의 작품을 보면서 아, 들켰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되고, 저는 연상호 감독이 이 부분 좀 치사했다고 생각합니다. 관객들의 그런 마음을 갖게끔 유도를 해놓고 짜잔 보세요. 갑자기 거울을 들이밀었을 때의 모습이랄까요? TV 앞에서 너무나도 편안한 자세로 갑자기 화면이 까매졌어. 그래서 내 얼굴이 무방비로 노출됐을 때 그때 느껴지는 어떤 나 혼자밖에 없지만 에이씨 이렇게 되는 그런 마음 있잖아요. 그런 마음을 영화가 표현을 했다. 마지막에 영희의 얼굴을 보면서 어? 뭐지? 할 때의 그 느낌. 아, 내가 그런 사람이었네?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들. 이런 표현들이 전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영희는 못생긴 사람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사진만 본다면 누구도 못생겼다고 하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그녀는 어리숙했고요. 느렸고요. 말을 잘 알아듣지 못했고요. 사람들에게 놀림당했고요. 그러면 외모도 못생겨지는 것이죠. 학창시절에도 왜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실제 외모와는 상관없이 학교에서 좀 도드라지고 혹은 좀 약점이 있다는 이유로 따돌림의 대상이 되고, 따돌림의 대상이 되면 당연히 두 가지가 들어가게 되는데 외모도 못생겼고 머리도 똑똑하지 못하다, 이런 식으로 욕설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따돌려요. 참 신기한 일이죠. 이 사회에서의 약육강식, 강자와 약자가 나뉘고 약자는 못생기고 잘못된 존재가 되고 강자는 잘생기고 아름다운 존재가 된다는 거, 이런 부분을 연상호 감독은 비판하려고 했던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얼굴에 대한 제 평점은 10점 만점에 6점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하고, 최근에 본 연상호 감독의 작품 중에서 제일 좋았어요. 배우들의 연기 너무 뛰어났고요. 역시 박정민 답다라는 생각 되게 많이 했었고, 권해효 씨의 연기는 정말 명불허전입니다. 권해효의 연기를 볼 수 있다는 게 이렇게 행복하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얼굴 리뷰였습니다. 여러분, 저는 다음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